자, 오늘 우리 디모데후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본문으로 바울의 작별 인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에 모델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모델을 택하느냐, 이것이 대단한 것입니다. 에, 우리의 믿음의 모델이 되고 행위의 모델이 되고 하나님의 복음 사역의 모델이 된 인물이 오늘 사도 바울의 이 디모데후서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 인물은 브리스가와 아굴라입니다. 이 두 사람은 부부간입니다. 어, 이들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도할 때에 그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그 복음을 듣고, 어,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때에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그 말씀을, 사도 바울의 그 말씀을 재해석을 해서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잘 복음을 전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브리스가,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그 사도 바울이 복음 전가하는 데에 경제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복음 전가하는 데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럴 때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가 경제적으로 사도 바울을 많이 도왔습니다. 이것도 복음 전거하는 데에 큰 역할을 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하나님의 교회에서 이 복음을 전거하는 데에 에, 이 하나님의 교회는 에, 우리의 집과 같은 그런 것입니다. 집은 그, 어, 집을 짓는 데 기둥이 필요하고 또 대들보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건축 자재들이 모아져서 그것이 서로 연결함으로 해서 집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 여러 가지 그 건축 재료들이 그 어느 것 하나라도 빠지면은 그 집이 온전히 서 있지를 못합니다.
에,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의 교회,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에, 우리가 집에 비유해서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 교회의 기둥이 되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대들보 역할을 하는 그런 교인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그 건축 자재와 같은 그런 일들을 하는 우리 신앙인들이 모여서 서로가 한 마음으로 복음 사업에 힘쓸 때, 그럴 때 이 교회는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왕성하게 부흥 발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그대로 이 잘 전하는 교회, 그런 교회들은 그 교인들이 함의 그 신앙이 이렇게 자기 맡은 그 일에 충성할 수 있는, 충실하는 그런 교인들로 구성되어서 하나님의 교회가 튼튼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일을 하게 되는 것은 우리에게 맡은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갈 때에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 믿음의 사람이 되는 그것은 자기 스스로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시는 은혜가 있어야만 우리가 잘 믿음의 사람이라는 칭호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칭호를 받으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의 은혜를 입으려면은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이 영이요 생명의 말씀에 그냥 귀를 기울이는, 그리고 성경을 볼 때마다 그 말씀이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에는 무익함이라. 내가 너희에게 이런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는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적에 우리 세계의 교회도 튼튼하게 세워지는 그런 교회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이 생겨날 적에 예수님은 더욱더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역사해 주셔서 더욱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생명들을 살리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고, 정말 주의 말씀으로 변치 않는 믿음, 튼튼한 믿음, 영의 말씀, 생명의 말씀으로 믿는 믿음, 이런 믿음으로 세워져서 우리, 우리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길 바랍니다. 오늘 이 바울의 작별 인사를 하면서 우리에게 정말 모델이 될 수 있는 브리스가와 아굴라, 이 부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꼭 기억하고 문안하라고 말씀하는 것은 그냥 안부의 말씀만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역사에 주의 교회에 크게 기한 인물들입니다. 이들을 잊어서는 아니 된다 이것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역사에 기한 모범이 되었으므로 많은 사람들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해야 된다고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드로비모. 드로비모는 병듦으로 밀레도에 두었노니라고 오늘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상당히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서 많은 병자들을 고칩니다. 심지어는 사도 바울의 손수건만 그냥 스쳐가도 어떤 병도 다 낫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지금 이렇게 우리의 모델로 생각하는 드로비모, 이 드로비모는 병들었다고 했습니다. 병이 들어서 밀레도에 그냥 두고 왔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병든 자를 막 능력으로 다 고치는 사도 바울이 이 드로비모는 어떻게 고치지 못했는가? 왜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서 그렇게 하질 못했는가? 그런 것에 우리는 좀 의아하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드로비모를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다고 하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서 말씀을 봐야 되고, 성령의 능력에 힘입는, 성령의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가 거듭난 자가 되어야만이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런 참된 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육적으로 생각하고 육적으로는 아무리 믿어봐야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길이 없습니다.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
성령의 은혜를 입어야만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은혜가 뭔지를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가 아니면은 전부 우리 육신적인 것을 바라고는 신앙인, 육적인 것을 자꾸 원합니다. 그 육적인 것은 마귀 사탄이 쥐고 있는 것입니다. 그 육적인 것은 우리를 점점 영적 그 세계로 나아가는 데에 자꾸 그 미혹시키는 그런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이 드로비모가 병들었지만은 그래도 오늘 마지막 작별 인사에서 이 제자를 소개하는 것은, 드로비모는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들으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그는 영적으로 영이요 생명의 말씀으로 알고 믿었기 때문에, 잘 믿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는 분명히 성령으로 오신 주님을 알고 믿어서 거듭난 자가 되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그런 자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디모데에게 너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고 네 믿음을 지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에 여러 명들을 지금 소개하면서 그들에게 그들을 기억하고 문안하라고 쭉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금의 우리들에게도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처럼 영적 깊은 믿음을 가지고 늘 교회에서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하면서 우리가 영적인 것에 영원한 생명의 그 가치와 의미를 두고 신앙생활 하는 자, 이런 자가 되라고 오늘 우리에게 이 우리 신앙생활의 모델들을 이렇게 작별 인사로 소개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